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인데 삼 절까지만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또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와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일천년 동안 결박하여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게 하다가 그 후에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아멘. 오늘은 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천년왕국에 일어날 일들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계시록 이 장에는 천년왕국, 천년 동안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보니까 일 절, 일 절 보니까 내가 보매 천사가 무저갱 열쇠 큰 쇠사슬을 그 손에 가지고 하늘로서 내려와서 용을 잡으니 곧 옛뱀이요 마귀요 사단이라. 잡아 일천년 동안 결박하더라. 결박해서 무저갱에 던져 잠그고 그 후에 인봉하여 천년이 차도록 다시는 만국을 미혹하지 못하다가 그 후에는 반드시 잠깐 놓이리라. 일천년이 벌써 지나갔어요. 일천년 동안 결박했다가 그 후에 일천년이 끝나는 시기에 누구를? 뱀이요 마귀요 사단을 잠깐 놓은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일천년 동안이라는 건 뭐예요? 일천년. 만왕의 왕을 따르는 시민들을 추수의 함으로 사단을 결박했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요, 믿음의 소산이 아니므로 사단을 따르지 못하게 하기 위해 사단을 결박해서 어디다가 놓았다고요? 결박해서 무저갱에 던져넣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늘나라의, 하늘나라 왕국인 새 땅에는 이들은 들어갈 수가 없고 새하늘의 영역인 천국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보니까 일천 년 동안 살아가는데 그 후에 반드시 잠깐 놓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불순물들을 걸러내고 에서의 남은 자손을 추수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뜬구름 옷이 무슨 또 여긴 에서의 남은 자손이 추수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일천 년 동안 천년왕국이 이르기 전에 일천 년 동안 이 사단과 마귀, 뱀인 이 사단을 잡아서 일천 년 동안 결박하기 전에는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우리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우리 예수님 공중 재림하실 때에 일어나는 일들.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우리 여자의 후손들, 곧 하나님의 종들, 우리 예수님 지상 재림하실 때에 일어날 일들, 그 일이 다 일어난 후에, 일어난 후에, 그러니까 뭐예요? 첫째 부활에 참여했던 하나님의 아들과 하나님의 종들이 다 추수되고 난 후에, 올라가 난 후에 일천 년 동안의 천년왕국이 이루어지는 말씀이 오늘 계시록 이십 장 일 절에서부터 전개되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기에서 하나님의 아들들은 요셉의 후손, 그 다음에 여자의 후손은 야곱의 후손, 그 다음에 천국 시민의 후손들은 에서의 후손이 된다 이 말이야. 이것을 누구한테 허락하셨어요? 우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해주셨다 이 말입니다. 네 자손들에게 이렇게 복을 주리라. 그러니까 야곱도 아브라함의 자손이지요. 그 다음에 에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아닙니까? 그러나 우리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기 때문에 이 에서의 자손들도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그런 축복을 허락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천년왕국에 들어가는 이 에서의 자손들은 우리 하나님의 아들의 자손과 하나님의 종의 자손들 같이 믿음의 소산이 아니고 이들은 뭐예요? 행동의 행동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 심판받고 안 받고 하는 그러한 것을 갖고 있습니다. 왜요? 사단을, 마귀를 무저갱에 천년 동안 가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 이, 여기서 구원받으려면은 에세 남은 자손들은 뭐예요? 믿음의 소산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행위로 구원받습니다. 그래서 행위를 할 수 있도록, 마귀를 따르지 못하도록 일천 년 동안 마귀를 무저갱에 가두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 본문 사 절에 보니까 또 이렇게 말합니다. 또 내가 보좌들을 보니 거기 앉은 자들이 있어 심판하는 권세를 받았더라. 또 내가 보니 예수의 증거와 하나님의 말씀을 인하여 목배임을 받은 자들의 영혼들과 또 짐승과 그의 우상에게 경배하지도 아니하고 이마와 그 손에 그 표를 받지도 아니한 자들이 살아서 그리스도로 더불어 천년 동안 왕노릇하니. 천년 왕국에 들어 천년 동안 왕노릇한다 이 말입니다. 이 시대에는 천년 왕국 동안 이 시대에는 만왕의 왕이 통치하는 시대로서 후 삼 년 반 불환란을 통과해 나온 종들, 곧 짐승의 표를 받지 않고 나온 종들의 때를 이들이 살았을 때 살아나서 이들이 천년 동안 왕노릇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목배임을 당한 자들, 죽어서 아브라함 품속에 있던 종들, 이들이 또 살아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목배를 받은 자의 영혼들과 이렇게 이 영혼들이 살아나서 하나님 나라에 천년 동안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천년 시대 때는 여기서 보니까 천년이 시작하고 금방 끝나버렸어요. 무저갱에 마귀를 무저갱에 놨다가 다시 꺼내놓는 그 말씀이 나왔어요. 그럼 그 기간 동안에는 천년 동안 그 많은 동안 뭐 어떻게 하나님이 하겠다는 말씀이 없어요. 근데 우리가 한번 추측해서 성경에서 찾아보면은 그때는 그 천년왕 시대일 때는 어떤 모습이었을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찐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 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 아이가 독사의 굴에서 손을 넣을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런 시대가 오지 않을까? 이런 시대가 전개되지 않을까? 이렇게 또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로 구 절의 말씀이 기록되어 있죠. 그때에 그러하게 정말로 평온한 시대, 정말 악이 없고 불의가 없고 마귀가 사탄이 없는 그런 시대를 살면서 많은 자손들이 번창할 것입니다. 그때에 나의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충만할 것이다. 이 세상이라는 것은 어디예요? 우리 지구 땅을 말하죠. 그래서 이 말씀이 그때 일어날 천년왕국 때 일어날 동안 살아가고 있는 모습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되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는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함이 없다. 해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다. 그러니 이는 뭐야? 물이, 물이 바다를 덮은 같이 여호와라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다. 그때는 여호와라는 지식이 충만해져서 마음껏 여호와를 섬기며 따라갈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온다 이 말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여호와를 믿는데 하나님을 믿는데 얼마나 방해, 방해가 많이 옵니까? 그러나 이때 천년왕 시대는 뭐예요? 해함이 없고 또 어떻게 해요? 상함도 없는, 비방도 없는 그러한 시대를 살 것이다. 그러면서 여호와라는 지식이 충만해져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마지막 때까지 다 되면은 마귀가 잠깐 놓여서 이제 거기서 또 걸러낸다 이 말입니다. 본문 이십 장 오 절에 보면은 그 나머지 죽은 자들은 그 천년의 차이까지 살지 못하더라. 이는 첫째 부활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첫째 부활에는 참여하는 자들을 복이 있고 거룩하도다. 둘째 사망에 그들을 다스리는 권세가 없고 도리어 그들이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제사장이 되어 천년 동안 그와 더불어 왕노릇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첫째 부활, 심판의 부활로 나오는 자들이 아니고 생명의 부활로 나오는 믿음의 서산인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
어린 양이 생명책에 기록된 아들들과 종들의 열매들이죠. 그건 남자의 부활의 생명과 여자의 부활의 생명을 말하고 있습니다. 남자의 부활 생명, 여자의 부활 생명은 새 예루살렘에서는 왕과 후사들을 섬기는 종입니다. 새 예루살렘에 들어갔을 때에는 뭐야? 여자의 부활 생명들은 왕과 후사들을, 곧 남자의 부활 생명인 아들 후사들을 섬기는 종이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나 천년 동안 이때에도 칠 일이 영원한 안식이 완성된 상태는 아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때는 칠 년의 영원한 안식이 완성이 안 된 상태다는 거예요. 천년왕국이 지나고 난 후에 백보좌 심판 후 들어갔을 때 그때 완전한 상태다. 지금도 이 땅에서 천년왕국은 이 땅에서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본문 칠 절에 천년이 차며 사단이 그곳에서 놓여, 천년이 차니까 사단이 그곳에서 놓여 나왔대요. 나와서 땅의 사방 백성 곧 곡과 마곡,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그 수가 바다의 모래 같으리라.
저가 지면에 널리 퍼져 성, 성도들의 진과 사랑하시는 성을 두르매 하늘에서 불이 내려와 저희를 소멸했다. 소멸하고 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곡과 마곡, 천년의 참여는 곡과 마곡을 미혹하고 모아 싸움을 붙이리니 땅이 사면 누가요? 사단이, 사단이 내려온 거야. 근데 이 천년왕국 시대는 곡과 마곡의 같은 그런 시대가 열려지고 그러한 마을이 생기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고라자손, 야간자손 같은 개념이다라는 것입니다. 고라자손과 야간자손 뭐야? 광야에서는 야곱의 남은 자손을 추수하는 그 안에는 불순물이 고라 자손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요셉의 단 그 안에는 불순물은 아간 자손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곡과 마곡은 에서의 남은 자손들을 추수하는데 거기에 불순물이 바로 누구냐? 이스라엘 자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이스마엘 자손들은 어떻게 들어왔을까요? 바로 에서의 남은 자손들, 에서의 남은 자손들이 이스마엘 족속 여자와 결혼함으로 인해 불순물이 섞여서 들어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들은 결코 그리 들어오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 뿐이다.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하늘나라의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것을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칠 절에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본문 십 절에 보니까 또 저희를 미혹하는 마귀가 불과 유황못에 던지오니 거기는 그 짐승과 거짓 선지자도 있어 세대로 밤낮 괴로움을 당하리 받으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십일 절에 또 내가 크고 크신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자를 보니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때에 이제 이 천년왕국이 다 지나가면 어떻게 이 땅과 하늘이 그 앞에서 피하여 간데 없더라. 다 없어진다 이 말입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는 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다 있지 않더라. 그러니까 천년왕국이 지나가고 끝나고 나면은 그게 백보좌 심판이 끝나고 새하늘과 새 땅이 열려지는 그런 말씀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 거죠. 그 말씀을 또 계시록 이십 장 십일 절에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본문 이십 장 십이 절에는 또 내가 보니 죽은 자들의 무른 데서 그 보좌 앞에 섰는데 책들이 펴있고 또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죽은 자들의 자기 행위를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바다가 그 가운데 죽은 자들을 내어주고 또 사망과 음부도 그 가운데서 죽은 자들을 내어주매 각 사람이 자기 행위대로 심판을 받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사 절에 사망과 음부도 불못에 던지오니 이것은 둘째 사망 곧 불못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죽은 자들, 죽은 자들의 무는 자가 그 보좌 앞에 섰다라고 말합니다. 죽은 자들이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육신의 몸이 완전히 완전한 형체를 이루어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시대는 뭐야? 육신의 몸이 온전한 형체를 이루었다. 우리 몸과 같은 심판의 부활로 나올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른 책이 나옵니다. 다른 책. 다른 책이 펴졌으니 곧 생명책이라. 다른 생명책이 펴져 있대요. 이 다른 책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 천국 시민들이 나올 것을 말하고 있지요. 이 어떤 데 책들이 펴져 있다고 또 말합니다. 또 다른 책들이 펴졌고 또 보좌 앞에 있는 책들이 펴져 있고, 다른 책들은 뭐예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는 천국 시민들이고, 또 책들은 뭐냐? 책들은 사망과 음부에 나오는 자들인데 둘째 사망 곧 불못에 들어갈 자들이 책들이 많은 책들에 적혀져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구 절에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불로 나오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칠, 사십팔 절에 보면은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결을 모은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어버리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고기 잡는 것에 비유해서는 좋은 것은 야곱의 자손들을 가리키고 있고요. 여기 못된 것은 에서의 자손들을 가리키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우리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창세기 이십이 장 십칠 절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로 크게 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문을 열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게 큰 복을 준다는 아브라함이죠. 아브라함이 아브라함 자손에게 이렇게 약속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아, 야곱과 에서에 대해서 이렇게 복을 줄 것을 말씀합니다. 이 그 대적의 문을 열리라는 것은 뭐냐? 그 대적의 문을 여는 것은 바로 약속의 씨인 요셉의 자손들이 그 대적의 문을 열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본문 십오 절에 보면 누구든지 생명책에 기록되지 못한 자는 불못에 던지우더라. 불못에 던지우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계시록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내가 새하늘과 새 땅을 보니 처음 하늘과 처음 땅이 없어졌고 바다도 있지 않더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칠 일의 영원한 안식일로, 칠 일의 영원한 안식처럼 예비해 놓은 새하늘과 새 땅이 내려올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적 세계와 물질 세계가 혼합된 볼 수 있는 나라로 변해진다 이 말입니다.
곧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날 것을 계시록 이십일 장을 통해서 이제 전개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이 말씀을 우리 하나님이 새 창조의 역사를 일으켰을 때 있어야 일어날 일들, 그 일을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미리 보여주신 것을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삼십팔 절로 이가에 있는 것을 있습니다. 말씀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의 의심이 일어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지보라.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저희가 너무 기쁨으로 오히려 믿지 못하고 지히 여길 때에 이르시되 여기 뭐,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이에 구운 생선 한 조각을 토막을 들이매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그러니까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났을 때는 이렇게 우리 예수님이 영으로 있었다가 육의 몸에 있었다가 같이 부활하시고 난 후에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보여주신 그 모습 그대로 그대로 일어날 것을 우리 예수님께서 미리 알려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때에는 영적 세계와 물질 세계 같이 합쳐져서 합쳐져서 혼합된 볼 수 있는 나라로 역사가 새 창조가 일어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나라에는 새 창조의 역사가 일어나는 새 하늘과 새 땅에 들어가는 자들은 아무나 들어가는 것이 아니에요. 하늘나라의 수도인 새 땅, 왕이 사는 새 예루살렘 성에는 예복을 입어야 들어가는 곳이다 라는 겁니다.
아멘.
예복은 무엇일까요? 곧 우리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을, 우리 예수님이 하신 말씀과 우리 예수님을 소유해야만이 예복을 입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도 예수만 믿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이 하셨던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을 소유하고 내 속에 가득 채워져야 예복을 입는 것이다 라는 겁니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이 절에 가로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에 들어왔느냐 하니 저가 유구무구이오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수족을 결박하여 바깥 어둠에 내어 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감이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복을 입어야 돼요. 지금 이 시대가 예복을 입을 시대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오실 그 말씀, 천년왕국에 이루어질 그 말씀을 우리가 다 소요가 알고 있을 때에, 그러나 우리는 아직까지 하나님의 자녀 우리 예수님 지상 재림도 안 하셨고 또 공중 재림도 안 하신 이 시대이지만, 그러나 가까이 왔은 이 시대에 우리는 미리 다 알고 있다가 우리 주님이 오실 때 할렐루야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주님을 맞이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무장해야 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나 이 새 안식하는 그날은 아직까지 지금도 진행 중이다 이 말입니다. 천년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장에 보면은 새하늘과 새 땅이 내려오지만 아직까지 새 안, 우리 하나님이 영 하나님이 안식할 날이 아직 안 되고 지금 일하고 계시다 이 말입니다. 근데 안식할 것, 일하실 걸 어디에 내려놔 기록해놨어요? 창세기에도 미리미리 알려놓으셨고 그 후에 말씀으로 지금도 이렇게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복을 입으라고 오늘도 온 지구에서 우리 육신을 갖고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고 볼 수 있는 우리에게 지금도 알려주고 있는 이 시대다 이 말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여섯째 날까지 다 짓고 다 이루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으시던 일이 일곱째 날에 이를 때에 마치니 그 지으시던 일이 다음으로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근데 우리 창세기 이 장 일 절 이 절에 보니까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그랬어요. 그 일곱째 날에 아직 안 됐잖아요. 그때는 아직도 멀었죠. 근데 지금 일곱째 날에 가까운 이때에 지금도 아직도 안식일은 아직 멀었다 이 말입니다. 가까우면서도 멀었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먼 것 같지만 우리 하나님은 가까이 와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창세기나 계시록이나 하나님의 말씀 볼 때는 시와 공간이 차이가 없는 거예요. 창세기 이 장을 보면서도 일곱째 날 안식하는 날까지도 대답하고 알 수가 있고, 또 지금 와서도 하나님이 창조하던 그때도 알 수가 있는 것 같이 우리 주님 오실 때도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알려주시는 비밀을, 비밀을 알려주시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미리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칠 일의 영원한 안식일 때까지 안 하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곱째 날의 완성은 초림과 재림입니다. 천년왕국입니다. 이후에, 이후에 일어날 일들이죠. 그러나 지금은 아직까지도 초림도 아직 안 하셨으니까 지금도, 어, 계속 연장선에 있다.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도 일하고 계시고 우리도 지금 일하고 있는 중이다라는 것입니다. 칠일의 영원한 안식을 향해 가고 있는 중인 것을 알 수 있죠. 영원히 안식하는 일곱째 날이 되어야 일을 마치실 것입니다. 그럼 그때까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열심히 달려가야 되지요. 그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하나님이 일곱째 날을 복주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만드시던 일을 모든 일을 마치시고 이 날에 안식하셨습니다. 아멘. 오늘도 우리는 우리 주님이 끝까지 끝날까지 칠 일 안식하는 그날까지 일하고 계시지만 우리도 이 생명 다한 날까지 우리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또 우리 주님이 마치는 그날까지 최선을 다해서 우리도 열심히 주님을 믿고 주님의 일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우리 천년왕국에 살아가는 그 시민들의 역사와 그 모습을 잠시 오늘 계시록 이십 장 일 절로 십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그 계획과 하나님의 그 뜻과 하나님의 사랑을 잘 알아서 오늘도 최선을 다해서 우리 주님 오실 그 말씀을 무장하고 예복을 많이 입어서 예복을 입어서 오늘도 예복 입지 않고 천국에 들어가지 아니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모두가 예복을 충만하게 말씀으로 충만하게 입어서 하나님 나라에 넉넉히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말씀으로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또 천년왕국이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잠시 은혜를 나눠 싸우니 더욱더 지금도 우리 주님이 아직까지도 공중재림 맞이하는 이 시대에 가까운 이 시대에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으로 무장하고 예복을 입어서 아버지 많이 많이 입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부족하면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총을 내려주시길 빌고 바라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